너는 내가 더 빠르다고 생각하니?
너클스, 괜찮아.
난 괜찮아. 아무도 나를 이길 수 없어.
오, 안 돼. 내 발명이 효과가 있을 줄 몰랐어.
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
세상에, 너무 귀여워.
shin sonic, 뛰지 마.
우리는 너를 사랑해, shin sonic.
그는 어디 갔지?
너 여기 있는 거 알아. 빨리 나와.
나에게 가까이 오지 마. 멀리 떨어져 있어.
그의 얼굴이 정말 부드럽.
나에게서 떨어져. 너무 배고파.
도망칠 수 없어.
나를 키스해, 나를 키스해.
신소닉은 세상에서 가장 귀여워.
제발 그만해. 오, 안 돼. 그만해. 제발 살려줘. 이곳은 안전하지 않아. 나가야 해.
우리가 너를 찾았어.
우리의 사랑에서 도망칠 생각이냐?
제발 살려줘. 누군가 나를 해치려 해.
누구야?
바로 이 두 사람이야.
우리가 너를 위해 복수할 거야.
무슨 일이야? 그들을 공격해. 이 팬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?
어?
그들을 부숴. 여기서 모든 것이 끝나.
나는 내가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게 할 거야. 그건 Sonic이 아니야, 괴물이야.
미안해. 제발 나를 살려줘.